미국발 경제위기, 미국발 대공황이, 경제 대공황이 오고 있습니다. 아니, 이미 왔다라는 말도 많이 하고 있고요. 그로 인한 충격을, 그로 인한 쇼크는 누가 다 뒤집어 씁니까? 보통 사람들, 서민들이 다 뒤집어 쓴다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서민들만 더 힘들고 더 고통받고 더 힘겨워질 겁니다. 온갖 이 여러 가지의 복지 관련한 부분들로 대폭 삭감이 될 겁니다. 기초연금 육십오 세에서 주던 거 좀 지나면요 칠십 세에 주겠죠. 그리고 정년 연장 만 육십에서 만 육십오 세로 한다라고 할 텐데, 극소수의 대기업과 공기업에 다니는 사람들은 그로 인한 혜택을 받겠죠. 근데 나머지 대다수의 사람들은요, 정년 연장과 상관없이 실질적인 퇴직 나이는 더 빨라질 겁니다. 예전에 만 육십으로, 만 오십오 세에서 만 육십 세로 정년이 연장되고 난 이후에 도리어 희망퇴직 나이가 더 앞당겨졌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겠죠. 만 육십오 세로 정년을 늘리면 그로 인한 혜택을 받는 게 아니라 그 때문에 상대적으로 좀 더 경제적인 곤궁에 처하는 사람들이 더 늘 것 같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아마도 앞으로 많은 사람들이 더 감당해야 될 것들이 더 늘어날 겁니다. 요새 뭐 실업급여 관련해 가지고도 중복으로 받는다, 실업급여를 받는 돈이 최저임금보다 더 높다더라 이러면서 뭘 얘기합니까? 실업급여를 주는 것도 요건을 더 깐깐하게 만들어서 최대한 덜 주려고 모습을 보이는 것 같다라는 겁니다. 결국은요, 복지 관련한 정책들, 예산들 대폭 줄어들겠죠. 왜겠습니까? 정부가 가지고 있는 부채에 대한 예산, 이제 뭐야, 정부 부채가 계속 늘어나고 있고 그 부담이 계속 이제 감당이 안 되니까 어떻게 합니까? 서민들, 보통 사람들이 받고 있던 복지부터 줄여 나가는 겁니다. 왜냐? 서민들, 보통의 사람들은 다수기 때문에 그들은 단합하지 않고 한 목소리로 내기 어려우니까 호구라고 생각하는 거죠. 개돼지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기득권들이. 그래서 그런 정책부터 제일 먼저 줄여나가는 겁니다. 기초연금 점점 이제 나이가 드는 고령자들이 많아서 조정할 필요가 있다라는 말도 맞는 얘기인데, 앞에서는 기초연금 금액을 삼십에서 사십으로 뭐 얼마씩 계속 금액을 올리는 것처럼 하지만 실제로 뒤돌아보면 수령 받는 사람들, 혜택 받는 사람들은 계속 줄이고 수령하는 나이 뒤로 늦추고 계속 장난치 치는 거죠. 조삼모사입니다. 조삼모사. 아침에 세 개 주고 저녁에 네 개 주던 걸 아침에 네 개 줄게. 와, 와, 최고 최고. 야, 역시 정신 잘 뽑았어. 이러는데 나중에 보면요, 근데 저녁에는 네 개가 아니고 세 개로 준다, 이런 얘기를 쏙 뺍니다. 말 안 하고 그냥 오전에 세 개 주던 거 오전에 네 개로 드리겠습니다. 저를 뽑아주세요. 이지랄 하는 겁니다. 국민들 데리고 장난치는 거죠. 여든 야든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요, 국민들이 좀 바로 서서 여당이든 야당이든 어느 쪽이 됐건 간에 뭐 여당 야당도 계속 바뀌잖아요. 그들 다 경쟁시키고 그들이 뭘 잘못하고 있고 뭘 잘하고 있는지 까발려서 철저히 그에 준해서 예, 표를 주고, 못하는 놈들은 끌어내리고 잘하는 놈들은 또 시키고 이렇게 가야 된다라고 보는 겁니다. 국회의원 삼 선 이상 못하게 만들어야 되고, 무슨 놈의 국회의원을 오 선하고 육 선하고 다 헤쳐먹냐라는 겁니다. 다 못해먹게 서로 견제하게 만들어야 되고요. 철저하게 국민들을 위해서, 국익을 위해서, 세금 낭비를 안 하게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장치들을 해놔야 될 것 같습니다. 누가요? 국민들이요. 그래야 조금이라도 개선되고 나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참으로 앞으로 서민들이 부담해야 될 것들은 적지 않을 겁니다. 나라가 어렵다, 경제가 안 좋다, 그러니까 네가 다 부담해. 자기들은 어 나는 나는 그럴 만한 여유가 안 돼서 못해, 이런 개소리 하는 거죠. 그런 짓거리들이 벌어진다라고 봐야 됩니다. 그런 현실들이 아마 앞으로 많이 일어날 겁니다. 어떻게 봐야 되겠습니까? 어떻게 생각해야 되겠습니까? 좀 더 서민들이, 보통 사람들이 시시비비를 잘 가리고 냉정하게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지 않으면 계속 이용당하고 등쳐먹고 사기당하는 거죠. 나라로부터요. 정치인들로부터 말입니다. 저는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저기 경상도, 저기 대구 이런 쪽에서는요, 국민의힘 왕창 뽑아줘야 됩니다. 왜냐? 거기는 그냥 국민의힘의 텃밭이잖아요. 국민의힘의 텃밭에 민주당 왕창 뽑아줘서 국민의힘 쟤들이 아, 여기가 안전한 곳이 아니구나, 언제든지 자신들도 역할을 하고 뭔가 보여줘야 되는구나, 그런 경각심 갖게 만들어야 되고, 전라권 마찬가지. 전라권은 민주당이 아니라 국힘으로 완전히 다 도배를 시켜야 됩니다. 왜? 어? 민주당이, 여기가 우리 민주당이 전라권은 우리의 텃밭이었는데 영원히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이 앞마당인데, 이런 생각을 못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야, 그래야 그네들도 경쟁할 거 아닙니까? 저기 전라권에 민주당이 다 먹어놓으니까 지방 토호들이 저기 사모펀드하고 다 해가지고 뭐 만들었습니까? 전부 다 민자도로 깔고 다 삥 뜯고 엄청 추악한 짓거리를 하고 있잖아요. 대구도 마찬가지입니다. 대구도 시 국민의힘만 맨날 뽑아주니까 그 지역이 어떻게 됐습니까? 전국에서 대구하고 광주하고 그 두 곳이 소문난 열악한 도시죠. 왜냐? 거기에 사는 시민들이 정치인을 한결같이 한쪽만 뽑아주니까 그렇게 됐다라고 생각합니다. 국민의힘은 선이고 민주당은 악이고, 민주당은 선이고 국민의힘은 악이다. 이런 이분법적인 논리로 상황을 접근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최대한 정치인들이, 국회의원들이 서민들, 시민들, 국민들을 위해서 일할 수 있게끔 분위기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런 분위기를 도리어 우리의 국민들이, 보통 사람들이 만들어주지 못하고 되려 그들이 해주는 달콤한 말에 혹해서 그냥 끌려다닌 거 아닌가, 이런 의심도 해봅니다. 그랬기 때문에, 그런 덕분에 더욱더 보통의 사람들이 힘겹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면 지내면서 더 고민하고 더 생각해야 될 것들은 국민들이, 서민들이, 보통 사람들이 어떤 정치인을 갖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많이 왔다 갔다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한 것들에 대한 생각도 고민도 많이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철저히 그들을 경쟁시켜야 되는 거지 한쪽에만 올인하는 것만큼 위험한 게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재테크할 때도 그러잖아요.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고. 왜입니까? 주식이 괜찮다 그래가지고 주식에 넣었는데 주식시장 개폭망하면요, 그냥 재산 다 날리는 거잖아요. 최대한 나눠서 주식도, 채권도, 금도, 달러나 엔화도, 혹은 현금도 뭐 여러 가지로 이렇게 나눠서 분산해 놓는 게 최대한 안전하다고 하지 않습니까? 정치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한쪽에만 너무 계속 이렇게 믿어주고 몰아주면 부정부패가 생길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조선시대에 가장 잘 알고 있는 선조, 나중에 이제 나라 버리고 제일 먼저 도망갔다라고 눈총받던 그 선조도 되게 젊은 시절은 되게 총명하고 나라를 개선시킬 수 있는 아주 뛰어난 자질을 보인 왕자였다고 합니다. 나이가 들고 자신이 기득권이 되니까 변했던 거죠. 아무리 뛰어나고 똑똑한 정치인도 자신이 권력이 생기고 기득권이 되면 마음이 바뀌더라는 겁니다. 우리는 항상 고정불변이라고 믿지 말고 언제든지 의심하고 확인하고 점검하고 우리를 위해서 오직 일할 수 있는 정치인들을 뽑아가야, 그래야 국민들이 힘들어지는 걸 최소로 줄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